육칠십은 괜찮은데?
MaIeReH 가서 로아 잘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죠.
까
V 브이피엔.
도라님도 돌리시잖아요. 도라님도 돌리시면 돌리는 거예요.
아, 그래요? 브이피엔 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브이피엔 해야 돼요. 일주일치만 끊죠.
Oh my god. 유료 게임이었어요.
아니면 도라님 집 가가지고 한 끼 접시하죠.
아, 아도 안 먹었다. 아, 뭐 하나 정도 안 먹어도 되지.
레이드 한 끼 접시하죠.
아, 남았나?
어, 거북이 본 것 같아요.
나이스 수연.
사 번.
도화가는 얻는 수연.
음, 거긴 정화 없어요. 감사콩.
안 걸리면 되지, 안 걸리면 되지.
아이고. 수영 끝나버리면,
이렇게 말해놓은 사람이 항상 걸린다.
<laughs>
수영 끝나버리면 없는 거지. 더일 것 같아요.
저 지인이 로맨 갔는데 사람들이 자꾸 채팅 치면서 딜을 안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약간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채팅 치지 말고 집중하라라고 말하는 순간에 죽었어.
네.
저런, 집중하셨어야 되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저런,
건데.
사람들이 엄청 웃었어.
뭐 와요.
물고기.
미꾸라지 와요.
받아두고 패고 있어요. 저를 살려주세요.
아, 까비.
번호 확인.
워르드, 워르드.
빌리브, 빌리브.
필수 코스는 워르드였다.
빌리브, 빌리브.
풍우가 점차 심해지고 있군.
괜찮아요.
뇌전을 부리는 악마에게 집중하게.
빌리브, 빌리브. 내가 갈 수 있을까?
<clears throat>
고달달.
오,
여, 안정적.
이야,
방해, 방해졌는데.
성장했다.
역시 성장형
강심장.
미쳤다.
이걸 친다고?
저렇게 방해를 했는데도
안 되겠다. 도화가 너프 해야겠다.
날아가 받은데요?
갑자기 도화가를 왜 높아져?
<laughs>
안개 폭풍이 빠르게 우리를 감싸고 있군. 서둘러 이곳을 벗어나야 하네.
이제 도라님 도학으로만 <laughs> 하면 되겠다.
<laughs>
집안이 연약하군.
빌리브 빌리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저 새벽 네 시에 도라님
예.
예?
하브 헬, 헬브 저거 파티 찾는 거 봤습니다.
야,
새벽 네 시에도 하시던데.
아니, 헬프를 도대체 몇 판, 몇 판이나 깨려고 하시는 거예요?
진짜 로짱이야. 자, 계급이 있다면
테라끼.
헤라키야, 헤라키.
일 계급.
잡혀졌어요.
감사합니다.
아, 나 카운터 없는데?
반드시 카운터를 쳐.
아니요.
안
벙.
지나갈 거야.
쳐야지.
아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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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저 지금 손이 반응 속도가 좀 빨라, 느려졌어요.
폰이야?
예.
쫓아오는 악마의 기세가
반응 속도가 좀 느려졌어.
어, 저기 가 있는 거 너무너무 기분이가.
세 번이나 깼다고요? 진짜 고인물이네.
세 번이요? 열 번 채우죠. 남일이라고 막무가내.
몽환, 몽환을 제패하는 자 뭐 봤나요?
집에 앉아요.
몽환을 제패하는 자 뭐 따로 있나요?
몽지 딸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몽지 대기 중인 거. 몽지는 너무 멀어요. 근데 키면 없는, 키면 있는 걸로 한번 가보고 싶긴 해요. 개인적으로.
오우, 씨, 뭐야, 얘 왜 나와 있냐? 뭐자, 뭐야, 왜 이래?
뭐야?
마중 나와 있어, 뭐야?
야야야.
왜 마중 나와 있지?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한 네 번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저번, 저번 주도 이러던데, 저 친구.
왜 이렇게 많이 나?
어, 뭔 버그야?
저 친구 저번 주도 이랬어요.
아, 마,
로님이 너무 빨리 갔나?
그런가? 어, 잠깐.
역시.
펠비님 언제 채팅을 치셨지?
어. 회주인 채팅 치시면 안 돼요? 채- 채팅 통제가 당했어요?
아니요, 인사를 해야 되니까요.
<laughs> 아, <laughs>
펠비님 안녕하세요.
음,
아, 지금 뭔가 했나?
방송이 나랬어.
뭐, 아, 진짜 개웃겨.
진짜 방송이에요.
악마가 다루는 뇌전의 성질이 물러남이었네.
반드시 인사를 해.
이를 유의해 악마를
하양,
하얀색 넣어야 돼요.
저지하도록 하세.
하양,
어디 가는 거야?
어!
뒤 다 부셔버려.
하양.
아,
하나가 있지
아니, 누가
다섯 시
하얀색 없다.
않을까? 하나?
두 개, 두 개 넣었어요, 누가.
안 돼요.
어.
깡무력화 해주세요.
지금 저를 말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두 명이었어요.
사실 제가 맞는
알고 있는데 두 명이었어요.
네, 하나는 저예요.
<laughs>
한 명 그 같은 위치에다가 던졌어요.
이실직고 좋아요.
일곱 시에, 일곱 시에서 날렸어요. 그거 저예요.
다섯 시에서 날렸어요. 근데 약간 바퀴, 방향이
그거 여섯 시에서 만났어요, 그게.
<laughs>
잘못 나갔어. 그럴 수 있지.
맞아, 그럴 수 있지.
맞아요.
하지만 오늘은 녹화가 됐다는 점.
에이, 안 보면 되지. 내가 안 보면 되지.
지금, 오케이.
까망님 몇 개일까요? 두 개예요? 세 개예요?
네 개요.
오케이. <laughs> 뭐야? 저기서 한다고? 오케이.
똥 나오겠지?
못 가야지. 나한테 똥이 나올까?
이 패턴을 죽여.
아니, 잠깐만, 초수도 왜 이렇게 빨라졌어, 이거? 원래 한 칠 초, 팔 초 주지 않았나?
앞에 전경.
일단 풀었어요.
그런가요?
근데 안 풀렸어요, 저기.
도움님 안 풀렸어요.
풀었어요. 다시 풀었어요.
어, 피로님 죽나? 우와.
네, 풀었어요.
와. 완전 좋은 타이밍.
음주하니까,
피노님은 이런 걸로 죽지 않아요.
음주하니까 집중력이 더 상승한 것 같아.
네네.
피노님 개사기.
<laughs> 점화 돌려내. 날아간 점화에게 깨도.
어, 감전.
풀었어. 못 풀어요.
쳤어요.
미안해요.
아, 예, 성부 썼어요.
예,
푸는 중,
안
감사합니다.
푸는 중.
맞았어요.
성부, 성부
어,
어, 이거 또 나와.
써놨어요.
성부 썼음.
나이스. 야.
빨리 잡아주세요. 일단 풀었어. 나 너무 느려.
아니, 나 정화룬을 뺐구나.
에이. 아, 이 미친 새끼.
야, 일어나.
이거 진짜 안 맞았다 해라.
이거,
맞았어, 맞았어. 맞은 걸 받는 걸. 안 던졌어요.
예, 던졌어요.
암수 세 개 들어갔나? 그럴 수 있지.
묶고 더블로.
아.
음, 각성기 쓸 거야.
얻고 저 피로 살 수, 있- 아. 피로 산다면 놀랐을 텐데. 어?
어, 뭐야.
아야.
뭐야?
<laughs>
아니, 왜, 왜?
왜? 왜?
아, 하민님 오늘, 오늘도 엘씨케이 봐요?
다이.
아니야, 왜?
아니, 나 같이 서 있었는데, 왜?
아니, 억울해. 아니, 봐봐.
하민님 오늘도 엘씨케이 봐요.
드시, 필수코스 약간 나갔다고 쳐다보고 내가 아까, 내가 더 안쪽에 있었잖아.
<laughs>
아니, 왜? 이거 하민님 옆에 있어서 죽었다.
엘씨케이 아니에요.
아, 나는 엘씨케이 안 보는데.
엠에스아이. 아, 뭔 소리예요. 내가 더 안에 있었다고. 엘씨케이 안 봐요.
나는,
엠에스아이 봐요.
아, 나는 그냥 하민님 옆에 있었을 뿐인데.